테이프 없나?
저 있습니다, 형님.
테이프 좀. 와, 테이프.
1, 1.
1, 1, 1 해라. 자.
저거를 측정 오빠 한번 해볼까?
그게 시계 어딨나?
자, 10초 전.
10초, 10초.
아씨.
3, 2, 1.
1, 1, 1, 1.
자, 3, 2, 1, go. 하나, 둘, 셋, 넷.
오빠가 3, 2, 1 할 거야?
그러니까 내가 3, 2를 빨리 하려 할게.
아니, 또 쓰러진다며.
시작을 했는데 방금 내가 그냥 해봤다. 방금
좋다. 컨디션 좋다. 지금 컨디션 최상이다.
서프 이제 이벤트 1 팀 세찬 측정 갑니다.
뭐,
지금 다들 이제 다들 죽을 뭐라 해야 되노? 이제 죽기 직전인데 잘 하고 오겠습니다.
내가 중간중간 빨랐는데.
다들 진짜 죽을래 지금 몸 다 빠사질라고. 잘 하고 올게요.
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좀 빠르게
잘하고.
정신 차려.
했어.
그 보는 거 봤어요, 형님.
아, 오빠가 해. 근데 오빠는 그냥 진짜 오빠 정신 못 차려.
별 차이가 보고 하면 보면은 느릴 것 같아요.
아.
아.
보고 말하면 좀 느릴 것 같고, 나는 하면서 딱 계산 때리고 하나 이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민기는 보이고, 알면 민기랑 내가 자리를 바꿔야 돼.
근데 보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근데 갑자기 바꾸면 또 이상하겠지.
내가 여기서 내가 안 보이지, 오빠.
그래, 그래서 네가 이렇게 했다 이거. 반갑습니다. 팀 세찬 서창민
강민기.
최우야.
박재원입니다.
인정하겠습니다.
1대1.
왜 뭐야?
저 뛰어가지고 20초.
150cm 넘습니다. 자,
저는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아무 말 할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똑바로 하지 말고.
응. 1, 1, 1, 1.
자, 3, 2, 1, go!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했는데.
아, 미치.
자, 이제 첫 번째 세트 시작하자. 첫 번째 세트 시작합시다 이제.
5개요.
5개.
5개.
첫 번째 세트 시작한다 이제. 4개, 5개. 10초 뒤에 첫 번째 세트 시작하자.
근데 무슨 소리 하는데?
자, 3초.
1 1 1 1.
클러스터 5개.
3, 2, 1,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힘들겠다. 아.
잘한다, 잘한다. 존나 잘한다. 존나 잘한다.
씨발.
잘했다.
아!
잘했다. 아, 존나 잘했다.
아. 아. 아, 싫은데 시계 열받네. 아.
아, 마지막 귀찮기.
야야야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고맙습니다.
아, 바벨 하나.
헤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바벨 하나 줘. 아, 바벨.
잘한다, 잘한다.
네.
그거 아니. 그냥 손을 빼라.
끝!
아, 씨.
다 했습니다.
아, 오늘 범인이 없었.
아!
저 정말.